안녕하세요, 솔입니다. 지금 이제 범일동에 반지 찾으러 가려고 길 잘못 왔어. 친구 통해가지고 이제 실반지를 구매했었는데 찾으러 가는 중이에요. 위치는 정확하게 어딘지 몰라서 내비 찍으면서 가고 있고요. 열선조끼를 우연히 얻게 돼서 지금 열선조끼를 착용하고 있는데요. 이거 생각보다 따뜻해서 라이딩할 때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유에스비 포트가 두 개라 가지고 하나는 휴대폰 충전하고 하나는 열선조끼를 착용하고 있어요. 이렇게 돼 있어요. 이거 써보고 마음에 들면 구매해야지. <laughs> 지금은 빼서 입은 거예요. 오늘 저녁에 밤바리도 예약돼 있는데 밤바리 할 때 열선조끼 착용하고 가야겠어요. 특히 지금 열선 켤 수 있는 것도 지금 출고 때부터 해놔가지고 손 시려우면 열선을 켜면 됩니다. 오늘도 급한 거 없으니까 천천하고 여유롭게. 위치를 제대로 몰라가지고 부산? 진메디칼 건물이라 하고요. 아이고, 부끄러우니까 실드는 닫고 걸어가야겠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부산 귀금속 상가 안쪽에 위치하고 있다고 해요. 안녕하세요. 그 찾으러 왔는데요. 아, 이거 여기 끼고 갈게요. 상자만 담아주세요. 네, 네, 괜찮아요. <laughs> 네, 안녕히 계세요. 반지를 찾았습니다. 친구 추천으로 오기는 했는데 난 잘 모름. 아, 집에 이제 가야 되는데. 그러니까 범일동이 이런 식으로 귀금속 상가들이 많이 모여 있어요. 저도 직접 오는 건 처음이라서 약간 신기하긴 한데 일단 반지를 찾아서 지금 집에 가는 길이고요. 우회전을 해야 되는데 차가 많이 막히나 봐요. 이쪽 방향은 오전 일곱 시부터 아홉 시, 다섯 시부터 일곱 시 삼십 분은 버스 제외, 토요일, 공휴일 전부 포함해서 직진이 불가합니다. 지금은 평일에 다섯 시도 전이고 저 적혀있는 시간 전이라서 갑니다. <laughs> 일단 간단바리 분명 한 이십 분 거리인데 엄청 오래 걸렸고요. 왕복 뭐 한 시간 아닌데 한 시간 넘는 것 같고 간단바리로 나갔다 온다는 게 시간을 이렇게 잡아먹었어요. 일단 간단바리는 이렇게 뭐 끝내도록 할게요. 빠이빠이.